제십사 경기 비기너 비기너리그 엠엠에이 마이너스 칠십 킬로그램 라이트급 블루 코너 도량 팀원의 김하준 선수 입장. 레드 코너 옥계 팀원의 박찬규 선수 입장.
하지 말고. 기다리지 마.
번호
밀리지 마.
기 리 파이트!
어이, 바로 어이, 어이.
턱 당기고.
주먹으로.
그렇지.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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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아니야, 머리 빼, 머리 빼면서 등 뒤로 가, 등 뒤로 가.
왼손, 왼손, 왼손 빼.
머리 빼, 머리 빼.
아니야, 그거 하지 마. 히프 빼.
어, 집중, 집중.
Neutral corner, neutral corner.
후두부 때리면 안 돼.
후두부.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
창규야, 상대방 흥분했다.
어, 집중. 흥분하지 마.
내려가야지. 왜 못 가만 태클도 가야지.
뒤통수 때리면 안 돼요.
상대방 흥분했어.
주의.
같이 흥분하지 마.
감점이야, 감점.
차분하게.
블루 코너 김하준 선수의 후두부 반칙으로 인해 블루 코너
파이트!
주먹으로 해, 주먹.
주의가 주어졌습니다.
다시 주먹 내. 기다리지 마.
어이!
맞지 마.
기다리지 마.
잘한다.
창규야.
어이, 나이스!
좋아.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머리 눌러. 물러나, 물러나.
일어나야 돼. 등 대고.
자, pounding 물러나.
등 대고 일어나.
옳지. 천천히 물러나. 물러나. 하프가 좋아. 하프가 좋아. 좋아. 계속 천천히 물러나.
자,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보자.
물러나. 머리 컨트롤. 머리 컨트롤.
아니야, 아니야. 다리 밀어내고.
머리 컨트롤. 창규야, 머리 컨트롤.
눌러놔,
머리 컨트롤. 그렇지. Body, body.
이, 못 걸을 수 있어, 못 걸어.
좋아.
눌러놔, 눌러놔.
일어나야지, 이제. 이제 일어나.
계속 포지션 계속 유지.
일어나, 일어나. 등 뒤로 가, 백으로.
포지션 계속 유지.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
백으로 갈 수 있어, 백으로.
겨드랑이 파. 포지션, 포지션 계속 유지.
창규 가슴 눌러놔.
백으로, 백으로.
Pounding.
주먹, 일어나자.
Pounding 해야 돼.
나이스.
Back, back, back 잡아. 백 잡아. 백 잡아. 왜?
주먹으로 해.
왜 창규야?
주먹으로 해, 주먹. 주먹으로 해. 킥 차지 마.
야, 해.
주먹.
심판 말이지 마지로.
주먹으로. 킥 차지 말라니까.
하이킥 조심해.
주먹으로. 주먹. 주먹으로 해야지.
몸통 가드하고.
들어가.
그렇지. 태클.
아니야, 아니야. 다리 뒤로 빼.
돌려.
밀어, 밀어, 밀어.
다리 뒤로 빼.
돌려. 그렇지. 물러.
눌러,
물러.
아니야, 아니야.
Pounding. 물러.
밀어내고, 밀어내.
백. 백 잡아.
나이스.
백 잡아. 일어나.
때려, 때려.
일어나. 일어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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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일어나. 그렇지. 주먹 내. 창규 주먹 내.
창규 턱, 턱.
주먹, 주먹, 주먹.
맞아주지 마. 그렇지. 맞아주지 마.
주먹으로 해. 주먹, 주먹.
그렇지.
어이, 어이, 어이.
자, 창규. 태클 가.
네, 몇 가지.
받아쳐. 안 그러면 맞아주지 마. 그렇지.
주먹으로 해봐.
창규 여유, 여유, 여유.
주먹으로 해봐. 원투 들어가 보자.
자, 가드 올리고.
원투 들어가 보자.
가드 올리고. 들어올 때 태클.
킥 좀.
타이밍 잘 잡아.
이 왼발.
아이, good! 태클, 태클!
어이, 어이, 어이.
밑으로 가, 밑으로 가.
이거 아니잖아.
그렇지.
아, 뒤통수 때리면 안 돼.
넘겨, 넘겨! 넘겨!
밀어, 밀어, 밀어.
보내, 보내야지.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그렇지. 눌러, 눌러.
Close guard.
Pounding.
창규 여유.
Close guard 밀어내자.
머리 털어. 그렇지.
발바닥 밀어내는 거 있잖아.
하프, 하프, 더, 백.
목 조심해.
Guillotine, guillotine, guillotine.
목 조심해. 나이스.
Guillotine, 백 잡아, 백 잡아, 백 잡아.
오른발 빼. 오른발 빼. 안 걸린다. 안 걸리는 거야.
Guillotine, guillotine, guillotine. 그렇지. 엉덩이 빼고 올라가야지.
더 빼고 아니, 더 빼.
엉덩이 빼고 올라가야지.
안 걸린다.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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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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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반대로, 반대로 가.
당겨. 그렇지.
반대로 가. 반대로 가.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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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목 방어, 목 방어.
왜?
계속해, 계속
아, 말릴 때까지.
어이 어이 주먹 때려 때려.
답답하니.
십 초 남았어. 십 초 남았어. 주먹 어이 어이
아,
하던 대로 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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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다 끝났어 다
주먹 내 같이.
여유, 여유.
끝났어. 주먹 주먹 주먹으로 해.
봐봐라. 백을 가지고 밑으로 가야지. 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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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반대로 가잖아. 확실하게 눌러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Second round, second round.
게이!
멀리 있으면 킥 날라.
게이! 레디! 파이트!
Last round.
킥으로 온대.
밀리지 마.
어이 나가 뒤로 나가.
받아쳐, 받아쳐, 받아쳐.
목 감지 마.
일어나. 아니야 아니야.
아우, 뭐, 물러나, 물러나, 물러나.
일어나.
창규야, 물러.
아니야 때리지 말고 일어나야지.
포지션 유지. 포지션 유지.
오른다리 아 오른다리 걸어봐 머리에.
창규야, 손. 팔 넘어당기면은 네가 넘어간다.
아니면 무릎 꿇고 무릎 꿇어.
Pounding해. 계속 pounding해.
쳐, 쳐.
계속
말릴 때까지 해,
아니야
pounding해.
말릴 때까지 해.
아니야.
Pounding해. Pounding해.
안봐 안봐. 어 아니 안봐.
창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 어 머리 머리.
팔 넘어당기면은 네가 넘어간다.
계속, 계속.
자 무릎 꿇어.
일어난다.
무릎 꿇을 수, 꿇을 수 있으면 꿇어. 그대로 꿇어.
계속 때려.
그렇지. 때려,
무릎 꿇고
armbar, armbar 하면서
때려.
일어나.
armbar, armbar 캐치해야지.
무릎 꿇고 일어나야 돼.
그렇지.
다리 넘어오면 안봐 걸리지.
Armbar 캐치.
안봐 온다.
Armbar 캐치.
두 팔에 안봐 온다.
Armbar 캐치.
왼팔에.
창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네가 천천히 가.
여유.
천천히.
밀고
네가
눕지 마, 눕지 마,
밀어.
유리해, 네가 유리해.
눕지 마. 엉덩이 빼.
머리 빼 머리 빼 머리 빼
엉덩이.
물러나, 물러나.
그렇지.
머리 빼고 네가 일어나.
눌러, 눌러, 눌러.
어, armbar, armbar, armbar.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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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팔 아니야.
일어나, 일어나,
때려 때려
일어나,
일어나.
때려 때려 때려.
일어나,
못 일어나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못 일어나게.
일어나.
어, 때려.
일어나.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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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계속해, 창규 계속해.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지 마.
어이.
때려, 때려, 때려.
계속 계속.
야, 창규야, 손 놔,
창규, 팔 놔, 팔
물어.
놔,
놔.
그래 왼손으로 물어.
팔 놔, 때려. 그렇지. 너무 태클 들어가.
다리 뒤로 빼. 다리 뒤로 빼.
당겨, 태클해.
다리 뒤로 빼.
여유 뽑아.
오른다리 뒤로 빼.
뽑아. 그렇지, 뽑아, 뽑아.
다리 뒤로 빼.
그렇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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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그래 네가 백으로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누우면 안 돼.
다리 당겨. 다리 끝까지 당겨.
누우면 안 돼.
다리 끝까지 당기고. 자, 머리 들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자, 등 대고 일어나.
가만히 있으면
머리 들어,
등 대고
안 돼.
머리 들어,
일어나.
네가 유리해, 유리해.
등 대, 등 대, 등 대.
머리 들어. 야, 백, 백 조심해, 백 조심해. 머리 들어,
등 빼야 돼.
눌러놔, 눌러놓고.
머리 팔.
등 대야 돼.
오른팔 돌려, 오른팔 돌려, 오른팔 빼서 돌려.
백으로 간다. 백으로 갈 거야.
오른팔 빼, 오른팔 빼, 오른팔 빼라.
자, 등
왼손, 왼손,
오른팔 빼.
케이지해야 돼. 등
왼손 하고.
그렇지.
케이지해야 돼.
자, 겨드랑이 파고 눌러놓고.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야 돼.
자, 왼손 pounding, 왼손 pounding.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발
계속, 계속 쳐,
때려, 때려, 때려.
빼. 발 빼야 돼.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밀어. 움직여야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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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쳐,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움직여야 돼.
때려, 때려.
그래, 나이스.
계속 쳐, 계속 쳐.
다리를 밀어.
계속 때려, 때려.
다리를 밀어.
자, 팔 눌러놓고 팔 눌러놓고 계속 쳐.
말릴 때까지,
다리를 밀어. 밀어.
넘어가면 안 돼.
말릴 때까지, 말릴 때까지, 말릴 때까지.
넘어가면 안 돼. 계속. 그렇지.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쳐,
브릿지, 브릿지.
눌러놓고 패, 패.
계속 해.
브릿지, 브릿지.
야, 그렇지, 그렇지. 계속 쳐.
브릿지.
쉬지 마, 쉬지 마,
끝까지, 끝까지.
아니, 아니, 아니,
쉬지 마.
끝까지,
계속 쳐,
그래, 그래.
말릴 때까지, 말릴 때까지, 말릴 때까지.
계속 쳐, 계속 쳐, 계속 때려.
야!
네, 팀원 아마추어 리그 제십사 경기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라운드 일 분 오십일 초 pounding에 의한 티케이오로 레드 코너 박찬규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우 피, 피스.